끝없이 오르는 금융비용과 금리, 예측 불가능한 국내외 정세, 어두운 재경팀의 표정과 지쳐가는 영업팀의 모습에서 위기의 신호를 느끼고 계십니까? 거래처의 갑작스러운 비상사태, 주거래은행의 압박까지 이러다 정말 무너지는 건 아닐까 하는 공포감에 밤잠 설치고 계시다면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기업의 위기에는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기업회생은 결코 수치가 아닙니다. 망설이다 때를 놓쳐 회사의 가치를 잃는 것, 그것이야말로 임직원과 거래처에 대한 책임감을 저버리는 일입니다. 일시적 유동성 위기는 신속한 위기관리 대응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가장 책임감 있는 결정, 바로 기업회생입니다. 저희 로펌 윈앤윈 기업회생연구소가 그 골든타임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수많은 기업을 위기에서 구하고 성공적인 시장 복귀를 이끈 경험과 전문성으로 재무건강 체크부터 위기관리 경영, 기업가치 극대화까지 명쾌한 해법을 제시합니다. 지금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법조메카 서초동의 리더 로펌 윈앤윈 기업회생연구소 채혜선 변호사와 노현천 소장이 시뮬레이션 상담으로 길을 열어드립니다. 교대역 5번 출구에 있습니다.